안녕하십니까, 우럭귀신입니다. 팔월 구일 영흥도에서 외수질 낚시 다녀왔습니다. 생새우 외수질.
생새우 외수질.
생새우 외수질 낚시 다녀왔는데, 뭐 외수질 낚시는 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들도 이제 많고, 어, 간단하게만 오늘 짚고 넘어갈 텐데요. 그 요번에는 그 고기 잡는 것도 잡는 거지만 외수질 채비가 이렇게 좀 잘 꼬여요. 이 줄이 외수질 채비 이렇게 해갖고 봉돌 달고 줄 이렇게 해서 바늘 달고 여기 이제 새우 달고 해서 이제 하는 낚시인데, 얘가 이 가지줄이 여기에 이렇게 감기든지 여기에 이렇게 감기든지 아니면 얘 자체가 뭐 반이 이렇게 접혀갖고 여기서 자체 내에서 이렇게 꼬일 경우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요거를 좀 해소를 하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썼던 방법이 있는데, 이 방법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성공했어요. 채비 꼬임이 거의 없어요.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이 방법은 궁금해 하시라고 이번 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제가 제작 다시 해서 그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영흥도에서 나갔다 왔습니다. 영흥도. 영흥도에서 짱구피싱, 짱구피싱이란 배를 타고 갔다 왔는데, 이 짱구피싱은 원래 침선 낚시를 하는 배예요. 침선. 침선이 뭐냐, 뭐 이제 먼먼 바다 가서 이제 줄 요렇게 해갖고 추 달고 우럭 이 단이나 삼 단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오징어, 오징어나 웜, 테일웜 이렇게 달아갖고 수심 뭐 한 오십 미터에서 팔십 미터권, 그러니까 전동릴로 우럭 두 마리 세 마리씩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, 그런 낚시를 하던 배예요. 하던 배인데 한, 한 이 년 전인가부터 어, 생새우 외수질로 바꿨습니다. 어, 뭐 가장 큰 이유는 이 새우라는, 이 새우, 이 새우라는 미끼가 참 반응이 좋아요. 우럭도 잘 물고 광어도 잘 물고 뭐 놀래미, 뭐 서해, 뭐 모든 어종들이 참 잘 무는 미끼예요, 요게. 그래서 이제 바꾸신 것 같은데, 지금 침선 나가는 배들이 이제 경기권 이제 이렇게 보면 남항에 유명한 배 세 배가 있습니다. 네, 그 중에 한 배는 제주도로 가셨고 아주 유명한 두 배가 있고, 예약하기도 힘들어요. 이 배는. 연안부두에도 있습니다. 연안부두에 또 이 배도 침선을 하다가 외수질로 바꿨습니다. 이 배도 점점 도항에 이제 신경을 좀 더 쓰시다 보니까 선장님들이 어, 점점 이제 새우로 이제 하는데, 이게 새우가 이게 반응이 좋다 보니까 조그만한 애들부터 큰 애들까지 이제 다 물어요. 근데 조그만 애들도 이제 좀 많이 물거든요. 한 이십 센티미터, 이십오 센티미터 요만한 우럭들. 그 이 생새우 외수질을 나가면 어느 정도 조과가 이제 보장이 됐기 때문에 또 작은 애들은 우리 제발 좀 방생 좀 하시고 큰 애들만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그런 낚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얘기가 잠깐 이제 딴 데로 흘렀는데, 이 침선만 하시던 배라 포인트가 되게 많으세요. 포인트가 되게 많으시고 하기 때문에 이 제가 보기에는 이 침선 포인트를 가서 외수질을 하는 것 같아요. 손맛 즐기면서 이렇게 하는, 어 그러니까 이제 포인트가 많은 배고 이제 물때 따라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제 막 이러, 이러시죠. 그리고 이제 사무장님도 오래 하셔갖고 열심히 잘 해주시고, 어 특히 여기 그 선장님 그 사모님이 요 영흥도에서 횟집을 하고 계세요. 횟집 하고 계신데 여기서 여기서 잡으면 이쪽으로 가서 회도 떠오고 포도 떠오고 할 수 있으니까 편하죠, 되게. 그리고 요 짱구에서는 유일하게 영흥도에서 생새우를 판매를 합니다. 생새우 판매도 하고 있으니까 어 그 기포기가 없으셔도 출조점에서 새우를 사서 후딱 배에 가서 이제 물칸에다가 틀어놓고 놔두면 이제 새우도 이제 계속 끝까지 살릴 수 있고, 원래는 새우가 이제 대부도에서 사서 영흥도까지 들어와야 돼요. 여기를 오려면 기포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는 영흥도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사서 배로 가서 할 수 있어서 그것도 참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배 소개는 이 정도로 끝내고요. 자, 이날 했던 외수질 낚시, 이 배가 갔던 곳은 이제 장애물하고, 역시 더럽게 못 쓰네.
장애물.
장애물하고 여박 낚시를 했는데, 그러니까 뭐 어초, 어초 장애물이죠. 자, 보통 이제 어초 장애물 이제 요런, 요런 식으로 이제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, 바닥입니다. 그럼 배가 여기서 이쪽으로 가요. 여기까지. 자, 여기서 띠 합니다. 삐 하면은 줄을 내려요. 내려서 바닥 찍은 다음에 한 요 정도 높이까지 들고 있어요. 그럼 배가 가죠. 배가 가다 보면 가 이렇게 가다가 딱 걸려요. 걸리면 들어주고, 또 이렇게 쭉 가다가 걸리면 들어주고, 이렇게 가다가 요 정도까지 다시 내렸다가 다시 올려주고, 또 이렇게 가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려주고, 이렇게 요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. 어초는. 그러니까 고기들이, 고기들이 이 어초에 요, 요, 여기에 한 요 정도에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. 한 요 정도에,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. 그래서 밑걸림을 좀 피하고자 하시면 바닥을 찍고 반 바퀴에서 한 바퀴 정도 감아서 얘를 여기서 띄우는 거죠. 이렇게 요렇게 가는 겁니다. 쭉 가다가 띵 하면 올리고, 띵 하면 올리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고, 아, 외수질 낚시는 이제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. 이번에 썼던 장비 그냥 잠깐 말씀드리면, 로드는 다이와의 애기타코. 요즘 그 일제 제품들 뭐 이렇게 말들 많잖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비싼 돈 주고 사놨는데 버리긴 아깝잖아요. 있는 거는 쓰고 새로 살 때 좀 일본 제품들을 좀 이제 멀리 하는, 저는 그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뭐 여튼 그렇고요. 릴은 금콩 썼습니다. 금콩. 어, 라인은 오슬로에서 나온 고스트 십이 합사, 고스트 십이 합사 썼고, 추는 카즈미 야광추 썼고요. 그리고 쇼크리더, 이 쇼크리더가 아는 지인분이 한번 써보라고 해서 주셨어요. 그 십오 엘비를 썼는데, 아, 이게 재질 차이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카본만 썼거든요. 근데 요거는 그 라이, 나이, 나이론이더라고요. 고기를 걸었어요. 딱 걸었는데, 딱 걸고 킹을 딱 했는데 이 터져버리더라고요. 쇼크리더가 끊어졌어요. 쇼크리더가. 매듭이 여기가 끊어진 게 아니고 이 쇼크리더가 끊어졌어요. 그래서 그냥 쇼크리더 안 하고 바로 다 잘라버리고 원줄에다가 그냥 바로 원줄에다가 돌에 매갖고 그냥 바로 썼습니다. 이렇게 썼고, 조과는 뭐 그냥 먹을 만큼 잡았어요. 한 열 명 정도가 먹다 남았으니까 손맛은 많이 보고 왔습니다. 그럼 영상 보러 가시죠. 뿅!
팔월 구일 영흥도의 외수질 나왔습니다. 외수질. 어, 영흥도의 짱구피싱 배 타고 어, 지금 울도 쪽 지나서 어, 아, 왔는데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나왔는데 앞으로 한 시간 정도 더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동안 뭐 문어 잡고 뭐 잡고 하느라고 손맛을 제대로 못 봐서 오늘은 생새우 외수질, 뭐 생새우니까 뭐 우럭, 광어 비롯해서 농어까지 골고루 좀 잡도록 간만에 손맛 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이따 봬요.
바닥에서 한 바퀴 감고 그냥 가만히 계시면 돼요. 바닥에서.
아, 오늘 첫 포인트 왔습니다. 아, 앞에 벌써 왔네.
나는 한 바퀴를 감고 돼요. 아이, 그거는 그냥 놔, 놔둬.
벌써 왔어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감아야 돼. 하늘을 들고. 자, 놔봐. 여기를 이렇게 두 개를, 그, 그렇지. 이렇게 잡고, 이렇게, 이렇게 잡고, 예. 아니면은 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잡고. 감으, 풀려면, 감으려면, 예. 이걸 감어. 더 내려. 감어. 내려서.
다 올라왔잖아. 들어요.
오늘 첫 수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왜? 삐 소리가 나야 돼.
어, 앞에들, 앞에들 입질 온다.
밀고 있어요. 꽉 잡아.
아, 배가 돌아가네.
바닥에. 그랩을 좀 감어. 바닥에.
옆, 옆에 아저씨도 왔고.
바닥에서 한 바퀴 이상 돌려야 돼. 장애물이, 그랩은 여기는 그랩
됐어. 그나마 좀 작은 것 같아. 오긴 왔는데 새끼 우럭 같습니다. 새끼 우럭 같아요. 너, 너도 방생.
그냥 그대로 감아.
온다. 입질 온다. 왔어. 왔어. 좀 무게 좀 나간다. 사이즈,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한 삼십오, 사십?
잡고. 주세요. 주세요.
놔주시고, 자, 들으시고, 으쌰, 빠지시고. 육자 되겠네, 육자. 아, 요, 요, 얘 뜨, 뜨, 뜨거울 텐데.
렌치 한번 채.
몇 나오나? 한 육십 나오는 것 같은데? 육십오?
육십칠, 팔.
육십칠?
네 마리. 한번 잡고. 어, 나왔어. 두 개 잡았다는 얘기지? 손가락 두 개는? 놀래미 역사는 하이 꼬랑지 하시고.
그 뒤에 우럭귀신 보여?